꽃들의 속삭임을 노래하며 꽃을 담는 꽃담 flowerstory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둘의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언뜻 보기에는 그게 그거 같죠? 정말 그렇습니다. 닥풀이나 금화규나 별 차이 없어요. 자세히 보아야 알 수 있는, 자세히 보면 둘의 차이가 조금은 느껴지지만 거의 구분이 되질 않습니다. 잎이 약간 금화규가 넓고, 제일로 차이 나는 거는 바로 여기 줄기와 꽃봉오리 사이에 털이 있어서 까실거리면 닥풀이고 밋밋하면 금화규입니다. 닥풀은 가시처럼 약간 이렇게 돋아나 있습니다. 줄기를 만졌을 때 가시처럼 따가운 느낌이 들면 닥풀입니다. 이렇게 털이 나 있는데 이 털이 정말 가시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제 꽃담 꽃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요즘에 피는 꽃들은 정말 오래가는 꽃들입니다. 개화기간이 길어서 더 정감이 가는 꽃들, 그리고 추억의 꽃들, 우리들 마음속에 오래오래 간직해져 있던 꽃들 위주로 많이 피어 있습니다. 그 꽃들의, 추억의 꽃들의 조화로움, 이렇게 봄꽃도 피어 있고요. 미니백일홍도 피어 있고요. 장미봉숭아와 촛불맨드라미의 조화도 얼마나 예쁜지요. 그렇죠? 이렇게 아름다운, 이렇게 정감 있는 꽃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아까 비교해 드렸던 닥풀과 금화규, 요즘은 금화규 전성시대는 좀 지나갔고 닥풀 전성시대가 왔습니다. 금화규와 닥풀의 차이 아까 보여드렸는데 금화규가 키가 조금 더 작고 개화 시기가 금화규가 조금 더 일찍 피고 이제 닥풀이 피기 시작했고 닥풀이 키가 조금 더 큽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줄기에 난 털이 까실까실 가시 같은 느낌이 들면 닥풀이고요. 만졌을 때 별 느낌이 없으면 금화규입니다. 이렇게 금화규와 닥풀의 너무도 아름다운 이 모습들, 이 아이보리 연노랑색 이 꽃들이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저는 이 색감에 반해서, 그리고 이 왕눈이처럼 있는 꽃심 속하고 꽃잎, 연노랑 꽃잎하고의 조화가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요즘 피는 꽃들 중에 또 천일홍, 장미봉숭아, 이 꽃들의 조화도 얼마나 예쁜지요. 수박풀꽃도 정말 개화 기간이 깁니다. 너무도 정감 있는 천일홍, 장미봉숭아, 맨드라미. 이 닥풀과 금화규는 정말 저에게 있어 해마다 심지 않으면 안 되는 꽃입니다. 미니백일홍들도 역시 개화기간이 길죠. 백일홍들도. 그래서 이름이 백일홍, 천일홍 이렇습니다. 개화기간이 길어서. 그러니까 요즘에 한여름부터 피기 시작하는 꽃들은 대부분 한겨울 눈 오기 직전까지, 서리 내리기 전까지 펴주는 개화기간들이 긴 꽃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실 이 금화규나 닥풀은 개화기간은 길지 않습니다. 지금 금화규가 먼저 한 달 전쯤에 폈나요? 그렇게 피기 시작해서 지금 거의 끝물이 되어가고 있고, 이제 닥풀이 피기 시작해서 닥풀도 한 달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닥풀과 금화규는 제가 정말로 예뻐라 하는, 애정하는 꽃이라 해마다 심습니다. 해마다 점점 그 양을 늘리고 있습니다. 식물 콜라겐 덩어리로 알려진 금화규. 우리 몸에 그렇게 좋다는 금화규 식용꽃의 대표 꽃인데요. 이렇게 많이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저는 식용보다는 보는 위주로 키우고 있습니다. 사실 꽃차를 만들려고 했지만 아직은 보고 즐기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곱고 예쁜 아주 고운 한복 같은, 곱디 곱고 고급진 한복 같은 이 느낌, 이 보드라움, 이 색감, 이게 저는 너무도 좋습니다.
천일홍과 장미봉숭아, 촛불맨드라미 이런 추억의 꽃들로 지금 한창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제 꽃담 꽃들입니다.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는 이 다투라, 독말풀, 악마의 나팔, 엔젤 트럼펫에 비유해서 악마의 나팔로 불리는 다투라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다 이 모두가 다 어우러져야 더 예쁜, 하나하나의 꽃들도 예쁘지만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 있는 이 꽃밭이 저는 참 좋습니다. 어느 것 하나 안 예쁜 꽃이 없는, 모든 꽃이 다 예쁘지만 하나하나의 이 깨끗하고 소박한 모습들도 예쁘지만 함께 어우러져 있는 모습들, 그래서 꽃밭이 좋습니다. 꽃밭에서 하루 종일 이 꽃들과 속삭이는 이 행복, 이 행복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꽃이 없었더라면, 이 꽃들과 함께하지 않았더라면 제가 어떻게 살아냈을까 싶은 시간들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한 3년 동안은 정말로 이 꽃들이 있어 견뎌냈던 시간들입니다. 이 바늘꽃 너무 예쁘죠? 이 브로왈리아도 정말 예쁘고요. 한여름에는 너무너무 시원했던 이 브로왈리아, 지금도 여전히 시원하고 신비로운 색감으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너무도 아름다운 색 브로왈리아, 신비로운 형광빛 보라색. 정말 이 브로왈리아 색감은 정말 신비롭습니다. 보라색인데 약간 형광빛 나는 보라색입니다. 이거는 두메부추인데요. 부추꽃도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수많은 별들이 모여있는 부추꽃.
정말 별들의 고향입니다. 이렇게 다투라와 천일홍과 금화규와 촛불맨드라미와 붓들레아와 장미봉숭아와 이 모든 꽃들이 어울려서 함께 있는 제 꽃밭, 꽃담의 꽃들입니다. 여기는 제 야심작 천일홍 하트 정원. 제가 먼저 번에 살짝 보여드렸지만 한 화면으로는 도저히 그 모습을 제대로 담지 못하는 천일홍 하트 꽃밭인데 제가 그냥 일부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빨강색과 흰색과 분홍색, 다홍색 이렇게 천일홍이 네 가지 색이 있는데 이 네 가지 색을 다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든 제 야심작 하트 천일홍 꽃밭입니다. 하나하나 한색 한색 다 예쁜데 그것을 색감을 맞추어서 하트 모양으로 만든 제 야심작입니다. 하트 하트 천일홍, 이 천일홍 꽃밭에서 여러분들을 생각하며 하트를 날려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항상 언제나 꽃보다 더 향기롭고 행복하셔요.